언젠가 나도 사냐. 눈물이 나네.
우리 마트에 오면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럼 나중에.
한번 둘러보세요.
와! 와!
와, 이거 마트인데?
와!
와! 여기 막, 앞에 막 포르쉐 대기하고 자산이 어느 정도. 네.
100만 원이 넘지 않나? 자산가를 보시면.
와, 백만장자.
그럼 소형권 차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겠어요?
지금, 이거 강연 들으러 왔거든요?
칸님! 직업 설명해 좀요.
아, 예, 잠시만요. 저 농사일 좀 마무리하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와. 아, 저게 농부인가?
아니, 실습 구경 없나요?
지금 배추 물량 부족해서 집 건물에서.
실습 구경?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 <laughs> 와!
한번 둘러보세요.
와!
와, 되게 천장이 낮다.
와!
천장이 높든 낮든 상관이 없어요. 천장을 못 봐요. 땅만 봐서. 느려서 너무 느려서 스킬도 쓰고 하거든요.
제 스킬은 얼던데. 네, 그래서 뭐, 아니, 근데 이거 실화입니까?
조심해주세요.
진짜.
아니, 이게 쭈그려 앉아서 해야 돼, 이거?
저분 그냥 직업이 다른데.
아니, 우리 히든 옆에 용기사 아닙니까?
이렇게?
아니, 전 이제 농기사입니다. 전 마트 사장입니다.
아니, 되게 멋있었는데. 아니, 근데 돈이 많은 게 멋있는 것 같아, 이 세상, 이 세계는 그래.
아, 이거 몇 분에 한 번.
아니, 백날 사냥해봤자 강화할 돈 하나 안 나오는데 강화하고 세지려면은 돈 버셔야죠. 그럼 일단은 마트로 한번 가시겠어요?
야, 여기 정말 장사 잘 된다.
아, 너무, 아, 와, 이거 마트인데?
와!
와! 너무 멋져요, 대표님. 아, 역시 성공한 사람은 다르다.
와,
아, 역시 대표님 멋지십니다.
그 혹시 뭐 귀농할 의향이
멋지십니다, 진짜로.
와.
있으신 건가요?
네, 근데 사실,
얼마 정도 지원을 해주시나요?
지금 저희가 귀농 프로그램 지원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빚을 많이 줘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도와드릴 수 있는 금액이 많이 있진 않아서 좀 이게 좀 일찍 오셨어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었는데.
아, 중형건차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아니요, 소형부터 시작하셔도 되긴 합니다. 소소하게.
그러다가 그렇게 소형건설 하시는데 저희한테 납품 꾸준히 해주시고 근태가 괜찮다.
그럼 저희가 중형컨차 놔드려요.
네. 제가 사실 굉장히 이제 농사 쪽에 귀농의 뜻을 두었다가 잠시 주춤했던 게 이게 약탈의 위험에 대한 그런 부담감, 스트레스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아, 저희도 안 그래도 약탈을 당해서 한번 휘청였던 순간이 있는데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대표님의 그 노하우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자경단 PMC를 고용을 했거든요.
아니, 확실하네. 여기 좀 진짜
카울진주 6마리.
그리고 여기 밖에
끌리는데?
그러니까 여기 정말
<laughs>
진짜 체계적인 거 봐라
핫플인데요?
네, 여기
키키키키키.
여기 막, 앞에 막 포르쉐 대기하고 있고 빨간색 포르쉐 있고 미쳤는데?
<laughs> 그럼 소형권 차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겠어요?
죄송한데 혹시 자산이 어느 정도? 네.
100만 원이 넘지 않나? 자산가를 보시면.
와, 백만장자.
야, 이게 책 한 권 내셔야겠는데?
근데 혹시 손님들 기다리는데 저희.
아, 12시에요. 이분들 기다리고 이게 12시 오픈한다고. 왜냐면 농부들도 패턴 있고 워라벨이 있는데.
15분 미리 와 있는 거야?
샤넬 런으로다가 야, 이게 샤넬이지.
아, 미리 와 있는 거구나.
런하는 거. 이거 봐봐. 이거 다 줄 서 있는 거 봐봐 이거.
와, 이거 에르메스인데? 미쳤다, 이거.
이게 샤넬이지.
아, 오셨어요?
아, 진짜 조금 진짜 진지하게
안녕하세요.
아, 네, 2층으로 오세요.
끌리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진지하게 끌리는데?
아니, 납품하고 있는 거야 저기서 저렇게 이렇게 저기
아, 와,
이거랑
가가지고.
저기도 한번 볼까?
36개고.
리타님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네, 잠시만 시간 낼 수
혹시
소금아 잘 생각해.
있겠습니까?
괜찮으시다면 저희가 이제 농부 지망생인데 괜찮으시다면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그 길로 가는 순간 이제 건차 밖으로 나오기 힘들어.
그럼요.
아, 네, 저기 이제 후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그래서 약간 이 마트가 어떻게 굉장히 이제 농부들한테 힘이 되고 돈이 되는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얼마 정도 벌고 진짜 어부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왔거든요.
여기랑 계약 안 하면 요리사분들이랑 직거래를 하셔야 되는데요.
쉽지 않잖아요.
요리사분들 저렇게 줄 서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대부분 이제 농협에서 이렇게 사서 하시니까 거의 뭐 거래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렇게 편안하게 유통을 책임져 줌으로써 이제 농부들이 아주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상생하는 그런 기업이네요.
그렇죠. 칸 사장님이 자기 뼈를 갈아서 농부들을 키우고 계세요.
와, 자기 뼈를 갈아서. 아, 리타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타님.
여러분들 라이벌이 많아지기 전에 어서 시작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네네네네. 대부분 이제
하나, 고슛!
토끼 귀여우시네요.
아!
반갑꼬리. 아, 늑대야!
괴물쥐님 이거 뽑으신 거예요? 쥐가 토끼를 <laughs> 타고 다니네?
토끼가 쥐 먹는데?
네, 왜 말이 없으세요?
즉사 어렵네.
이거 10만 골짜리예요?
저도 있어요.
죽고 싶어졌다.
아니, 물쥐님.
껴봐야 어차피 히든 못 찾으면 양민지란.
깨다. 아니, 와, 대박. 거북이 아니야?
얌얌님도 토끼 뽑으셨어요?
방금 네.
아, 이거 뛰는 게 더 빨라요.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laughs> 뛰는 거보다 느려?
과몽아!
어떻게 내리?
머리색 염색을 안 했네.
저 그래도 민트 저 이러고 다닐게요.
<laughs> 고개 한번 들어볼래?
아, 제가 감히.
그럼 해봐.
아.
안 된다! 우리 집안에 웜톤은 안 된다! 고개 돌면 웜톤이랑 눈 마주치니까 이 바닥만 봐야 된다. 이거.
저는 쿨톤인가요?
넌 완벽해. 저 왼쪽에 있는 이상한 그 갈색 덩어리 <laughs> 빼면 완벽하다, 너는.
와우.
이쪽에서 등도 좀 이상한데?
읽어볼게요.
<laughs> 칸나님 진짜 개귀여움. 아, 熱いのでご注意ください.
熱いのご注意ください. 아, 뭔가 네.
저 옛날에 승무원이었을 때 일본어 조금 조금 딱 배웠어.
오.
何なさいますか 이런 거랑
오! 너무 좋다.
그런 그냥 お茶いかがでしょうか 이런.
와, 잠깐만.
아, 녹차.
이게 바로 메이드 카페 릴카님이 하면은 돈 바로 벌 수 있는데 무슨 오브요.
아, 아, 서리여왕의 메이드 카페. 유니도 해줘요.
お茶いかがでしょうか?
어, 이거지, 이거.
<laughs> 그러면은 いらっしゃいませご主人様 한 번만 해주실?
いらっしゃいませご主人様.
녹음했냐? 여러분, お茶いかがでしょうかご主人様.
아, 失礼いたします.
오, 잘한다 진짜. 젤라이브 3기생 하실. 아, 뭔가 치르트 나네. 목소리가 너무 좋아. 유니가 딱 유니 지향. 어서오세요 주인님.
제가
오케이, 잘 들린다리.
아, 근데 <laughs> 릴카님 안 보여요.
진짜 적폐들. 부러워.
어디 계세요? 릴카님 어딨지?
팽.
에, 안 보인다.
나는! 난
아, 근데 유니짱, 펭귄님 보면 자꾸 눈 마주치지 않아요? 눈이 4개 같지 않아?
어? 아니 잠깐만. 눈이
눈이 4개야.
아니 중앙에 이게 눈이 또. 아니 중앙에 이게 눈이 또.
여기 핑크색 끄는
코랄 핑크야.
핑크색 끈은 만지면 안 된다 해요.
<laughs>
핑크야.
핑크색 끈은 만지면 안 된다 해요.
부드러웠어.
뭐?
유니짱!
뭐?
가야지, 도망가야지.
릴카님 저 전직했습니다.
이제 우리 전이업의 막내가 아이고 막둥이.
<coughs> 괜찮죠?
와! 근데 진짜 무기가 색감이 너무 아름다운데?
약간 퍼플?
오, 와우, 보라색이야.
블루톤?
개이쁨. 아, 진짜 아름답구나. 와, 예쁜데?
아, 무기 약간 좀 제 거 탐내시는 거 아니죠?
아, 살짝 솔직히 탐 나는데 나중에 저기
<laughs>
굴러가는 히든 노래.
날개 스킬 있는 거라요.
날개 스킬? 예?
뒤에 등에 보라색 날개 쫙 하면서 칼질하면 개멋있어.
아, 겉날개 한번 달고 스킬 한번 써봐야겠는데?
개멋있다. 아, 잘 어울린다. 진짜 잘하셨어요, 진짜.